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이제 국무회의를 통과하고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면제가 되면서 이제 뭐 완전히 확정이 됐습니다. 확정이 됐고 국토교통부에서도 이제 상당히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겠다 뭐 이렇게 의사를 밝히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뭔가 <laughs> 정부 발표는 났습니다만은 뭔가 저뿐만 아니가 많은 이 부산에 관계하는 분들이 뭐 찝찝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뭔가 이게 가덕도 신공항이 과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우려를, 염려를 계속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한 몇 가지 그 보고서를 제가 분석한 언론 기사를 종합을 쭉 해봤는데, 첫째는 이제 뭐 부산의 의견이 완전히 무시된 겁니다. 부산 너 촌놈들이 뭘 한다고 그걸 하느냐. 그러고 뭐 예산은 2배나 들고 개항은 6년이나 써지는데 그 문제도 사실은 예산도 너가 좀 조작한 거다. 단가를 너무 낮춰서 했다. 그리고 그 개항이 늦어지는 거는 이제 민원이 계속 이 공항의 위치를 바꾸면서 이제 바다를 매립하는 인공섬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이 개항이 늦을 수밖에 없는 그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가덕도를 완전히 드러냅니다. 가덕도가 이제 연대봉이 있고 국수봉이 있는데 그 국수봉 쪽을 완전히 드러내 가지고 이 가덕도 신공항 이 수심 70m를 메워야 됩니다. 메우고 그 위에 또 한 20, 30m 돋아야 됩니다. 그렇게 완전히 이제 가덕도는 드러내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겠다. 지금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게 결정이 나다 보니까 아니 우리가 생각한 거하고 좀 다르지 않는가. 개항도 너무 늦고 또 여러 가지 민원들이 지금 뭐 산을 하나 드러내면 처음에는 그럴 필요 없다고 하던 국토부에서 완전히 이제 가덕도를 하나 반쯤 드러내 가지고 그 흙을 이용해서 이제 그 인공섬을 만들어서 하겠다 이겁니다. 뭐 이런 걸 우리 사전에 부산시에 물어보도 안 하고 일방적으로 그냥 쫓기듯이 이렇게 하겠다 하고는 방망이를 두드리고 가덕도 신공항 이제 뭐 결정 났으니까 잘해봐. 자기 정권에서 잘할 거야. <laughs> 뭐 지금 이렇게 던지고 도망가는 기분이 비슷합니다. 우리하고 물어보도 안 하고 좀 협의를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을 한번 뭐 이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대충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신공항 건설의 논리적인 토대라 그러면 이제 부산시가 2020년 7월에 발표한 가덕도 신공항 건설안입니다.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계속 이제 국토부에서 검토도 하고 했는데, 그 당시에 부산시는 7조 5,400억이면 2029년도, 그러니까 부산 엑스포가 되기 전에 가덕도 신공항을 개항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의 노선도는 국제선 한 선을 이제 남북으로 가는 그런 아니었죠. 아니었는데 이날 이제 국토부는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 건설에 13조 7,600억이 들고 개항은 2035년 6월쯤 가능하다. 그러니까 부산시 계획보다 사업비가 거의 2배가 들고 개항 시기는 6년이 더 늦춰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laughs> 부산시에서 원하는 게 아닌데, 우리는 그래도 가덕도 신공항이 엑스포 2030년 엑스포 기준에 맞춰서 됐으면 하는 게 우리 부산시의 바람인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토부가 좀 그렇게 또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산이 많아진 것은 부산시가 확인 불가능한 단가를 적용했다. 그러니까 너무 이게 낮은 단가를 적용해가지고 지금 국토부에서 제대로 해보니까 사업비가 크게 늘었다. 크게 늘었는데 뭐 이 제시한 일정도 공사 착공 전까지 사전 타당성 조사 등 이런 행정 절차를 생략하고 바로 공사 착공하는 걸로 했다. 그래서 그걸 실현하기 힘든 그런 주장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글쎄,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게 되면 부산시는 완전히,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가덕도 신항의 여객선 수요입니다. 이 여객선 수요가 많아야 이제 경제성이 있는 건데, 이제 2336만 명, 그러니까 2065년 기준인데, 부산이 발표한 4,604만 명의 절반 수준으로 여객 기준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공사비는 많이 들고 이용객은 적게 이리 잡은 거죠. 같은 시점에 국제 화물 수요도 국토부는 28만 6천 톤으로 잡았습니다. 부산시 예측 수요는 63만 톤이었습니다. 절반도 안 되게 잡은 거죠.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이 뭐 말이 사실은 뭐 저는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부산에서 잡은 안 또 뭐 부산시에서 만든 사람들도 무슨 바보는 아닐 텐데 이렇게 차이가 절반 정도로 차이가 나고 공사비는 배 이상 차이 나고 수요는 이용객은 절반 차이 나는 이런 걸 또 그 국토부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이런 이게 뭐 결국은 경제성도 좀 엉망이 나올 수밖에 없죠. 경제성 평가라고 불리는 이제 이게 뭡니까? 비용 편익 분석.
0.5에서 0.81로 낮게 나왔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수치가 이제 1을 넘어야 경제성이 있는데, 이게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 등은 경제성이 있으면 이걸 생략을 합니다. 생략을 하는데, 이게 뭐 경제성이 <laughs> 지금 0.5면 없는 거죠. 전혀 없는데도 사실은 예비 타당성을 이제 면제를 하고 이제 속전속결로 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건 뭐, 글쎄, 이거 <laughs> 어떻게 믿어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부산시 거는 완전히 이제 거짓말이고 국토부에서 한 게 맞다. 지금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봐야 되느냐. 결국 한마디로 쪽박 차는 게 뻥한데 사실 경제성은 그런데도 뭐 사업을 하려면 해라 하고 예타 면제 시기 줄게. 지금 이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찝찝하다는 거죠, 지금. 아, 참, 저는 뭐 이게 세부적으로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대충 언론 보도된 내용을 종합을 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건 뭐 제가 볼 때도 이게 과연 부산시의 안이 틀린가 하는 것도 검증을 해야 되는데 검증할 시간도 없고 국토부의 조사가 맞느냐 하는 것도 검증을 해야 되는데 검증할 시간이 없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경제성이 이렇게 0.51, 0.58 정도로 나오면 이게 공항을 지어서 얻을 수 있는 편익이 들어가는 비용의 절반 수준이다. 이 사업이, 이 이야기죠. 그러니까 13조를 집어넣으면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수익은 뭐 한 절반 6조 가까이밖에 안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뭐 사실상 사업을 중단해야죠. 중단해야 되는데 이거 뭐 <laughs> 참, 그래서 이게 사실은 문제가 많다. 저는 그렇게 되고, 이렇게 졸속을 할 필요가 없이 뭔가 검토를 좀 해야 되는데 부산시하고 대화가 너무 없다. 부산시도 마냥 좋아만 할 게 아니고 이런 걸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결국 부산시에서는 뭐 환영한다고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있는데 과연 이게 그럴까? 그리고 이제 이게 사실은 또 제일 심각한 게 뭐냐면 바다를 메꿔야 됩니다. 메꿔야 되는데 가덕도 신공항 주변 바다 수심은 70m입니다. 70m인데 이걸 해상공항 형태로 이제 건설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국토부에서 A, B, C, D, E 안을 만들었는데 A, B, C 안은 이제 남북으로 위로 가는 안이고 D, E 안은 동서로 가는 안입니다. 그러니까 남북으로 가는 안은 이제 김해공항 쪽으로 올라가면서 진해 신항을 지나가야 되니까 거기에 이제 비행기나 선박하고 충돌이 우려된다 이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아예 폐기가 되고, D하고 E안은 이제 동서로 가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는데, 그래도 D는 이제 육상하고 해상을 연결하는 그 활주로고, E안이 이제 완전 인공섬 안입니다. 그래서 이 국토부에서는 D안을 하면 보다는 E안을 해가지고 국수봉을 위주한 그 가덕도의 땅을, 섬을 완전히 뭉개서 매립을 하고 짓는 게 낫다. 지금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흙의 양이 38억, 33억 8천 평방미터. 이러면 4대강 사업에서 긁어낸 흙 양이 한 84% 정도다. 지금 이렇게 보고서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 흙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제 가덕도 남쪽에 있는 국수봉 흙을 완전히 절개해 가지고, 남산 규모 3배 규모의 산을 뜯어내야 됩니다. 뜯어내고 거기에 이제 뭐 다시 시설을 집어넣겠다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거기 가덕도 부근은 그 아주 1급 천연기념물 그 뭐라고 합니까, 보호지입니다. 그래서 철새 도래지가 또 있고, 그 다음에 해안 절벽 여러 가지 그 보존 가치가 있는 1급 자연 무슨 뭐 보존 지역입니다. 그게 전부 다 훼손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 부산시에서 이제 반발하는 게, 부산시 안대로 하면 이 성토량을 좀 줄이고 공사 기간을 단축할 수가 있는데, 부산시 안은 거기 이제 남북으로 된 안인데 육지에서 가덕도 육상에 임하는 부분이 많고 바다 부분이 좀 적습니다. 그러면 크게 그게 없는데, 이게 좀 완전히 이제 그걸 하려니까 더 힘들다. 바다에 지으려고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돼가지고 짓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해서 이거 부산시도 그런 부분에서는 좀 반발을 하고 있죠. 반발을 하고 있는데, 이건 뭐 <laughs> 제가 볼 때는 좀 더 이게 협의가 좀 돼야 됩니다. 협의가 돼야 되고, 뭔가 이게 조금 더 좀 그 공사에 관한 어떤 문제가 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전혀 뭐 그런 게 지금 없습니다. 없고, 특히 이제 ABC 안, 그거는 북으로 가는 안, DE 안은 동서로 가는 안, 이런 부분, 이게 과연 사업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냥 가장 비용이 많이 들고 가장 그 민원이 많은 쪽을 해서 지금 국토부가 안을 마련했고 비행기 활주로를 마련했고, 그걸 기준으로 경제성이 0.5밖에 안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 부산시에서는 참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논리입니다. 이게 지금 그래도 국제공항이 있어가지고 부산 엑스포 유치에 좀 이게 쓰고 상당히 좀 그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뭐 안 되고 있고, 뭐 필요 없는 거죠. 2035년도 할 것 같으면 어떤 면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상당히 좀 너무 간과한 거 아니냐 그런 생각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런 단가가 너무 낮게 해가지고 경제성이 없다 그러는데, 사실은 뭐 그때 옛날에도 이 2016년 당시 이제 그 김해 신공항, 밀양공항, 뭐 가덕도 신공항 뭐 이러면서 좀 뭐 논란이 있을 때도 가덕도 신공항은 좀 뭐 여러 가지 민원 때문에 점수가 좀 적었습니다. 낮아가지고 3등을 했죠. 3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여야가 전부 다 뭔가 하자 이래가지고 지금 정치적으로 지금 이루어졌다고 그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해상공항 문제가 태풍도 많이 오고 사실은 뭐 이게 뭐 많습니다. 이게 바다가 있으면 오사카, 뭐 일본 오사카도 고베도 그렇지만은 태풍 26개 중에 14개가 지금 가덕도 부산 지역을 지나고 있고, 거기에 이 태풍 막기 위한 어떤 방파제 만드는 것도 상당히 큰 많은 어떤 예산이 좀 들고, 이 관리하는 게 완전히 국가에서 관리를 하지 않고 일부 또 부산으로 내려오면 부산의 예산 가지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접근 도로도 새로 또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렵고 한데, 어쨌든 이걸 이제 속전속결로 지금 했습니다. 했고, 문재인 대통령은 사실은 이제 이 가덕도의 어떤 사업에 대해서 우려가 있긴 있지만은 뭐 어쩔 수 없다. 상당히 뭐 의미 있는 그거다. 그리고 또 뭐 다음 정부에서 잘할 것이다. 다음 정부에서 역할이 크다. 최선을 다할 것을 기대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다음 정부로 넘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뭐 여러 가지 좀 더 심도 있게 검토해야 되는데 검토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적어졌고, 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온 뒤에 차기 정부에서 또다시 문제가 돼가지고 협의를 한다 그러면 이건 뭐 더 문제가 또 좀 골치 아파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여튼 이 정치적으로 시작이 됐던 그런 부분들이 또 정치적으로도 또 조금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못하고 결국 부산에 또 부담으로 넘어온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여튼 가덕도 신공항, 하여튼 차기 정부에서 어떻게 진행이 나갈지, 그리고 부산시에서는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